자, 그러면은 이 브리티시 콜롬비아의 court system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브리티시 콜롬비아의 court system은 다른 주하고 꼭 마찬가지로 세 개 레벨의 이 코트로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적은 게 지방법원이죠. 지방. 그 다음에는 한국말로 치면은 고등법원, 그 appellate court라고. 여기 브리티시 콜롬비아에서는 Supreme Court of British Columbia 그렇게 나갑니다. 그게 지방법원입니다. 그 다음에 제일 그게 높은 상위 그게 한국 같으면 대법원이죠. 대법원. 그 Supreme Court of Canada. 우리가 지금 현재 다루려고 하는 거는 재산에 관한 거, 그 다음에 civil law에 관해서 이 provincial government에서 가지고 있는 법정 시스템에서 일어나는 하나의 소송 절차, 어떤 식으로서 소송이 진행되고 있느냐 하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건 먼저 제가 그 court system이라든가 소송 절차를 갖다 설명하기 전에 잠깐 하나 빼먹은 게 있습니다. 연방 정부가 만드는 법이 따로 있고 provincial government가 만드는 법이 따로 있다고 했죠. 연방 정부가 만드는 법은 제일 대표적인 게 Constitution, 헌법. 그 다음에는 taxation, 여러분들이 내는 income tax, 이거 property tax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Income tax는 income tax. 그렇게 하고 fishery, transportation, 그 다음에 국방 외교에 관한 권한, marriage and divorce. 이거는 전부 다 연방 정부에서만 관장하는 법입니다. 그렇게 하고 criminal law. 형사법에 대해서는 provincial government에서는 일절 권한이 없습니다. No jurisdiction. Provincial government에서 하는 거는 제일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Civil matter, 민사소송, 민사에 관한 문제하고 property에 관한, 재산에 관한 문제는 provincial government에서 관장합니다. 여러분들이 얼마 전에 아마 대부분 여기에 집 가지신 분들은 뭘 받으셨느냐 하면은 Property Assessment Notice를 아마 받으셨을 겁니다. 그 Property Assessment를 받으시면은 거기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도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서 여러분들의 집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건물에 대해서 property tax가 매겨지는 게 property tax assessment의 하나의 제일 큰 기능입니다. 그거는 어디에서 하느냐? Provincial government에서 합니다. Property assessment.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은 education, 교육에 대한 법률은 전부 다가 다 provincial government에서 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provincial 이 government의 법률인데 그 중에서도 지금 현재 우리가 다루려고 하는 거는 민사 문제, 형사 문제는 이거는 전혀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취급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고 Property and Civil Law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자, Civil Law나 Property Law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도 이거는 순전하게 개인과 개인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문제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개인과 개인 사이. 국가와 개인 간에 이루어지는 문제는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civil law의 주된 그거는 무엇이냐면은 서로의 개인과 개인 간에 일어나는 문제를 어떤 식으로서 이걸 해야 되느냐 하는 걸 갖다가 규정한 법이 바로 민법입니다. 그런데 이 민법을 갖다가서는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court system이 하나가 더 있느냐 하면은 Small Claims Court라고 하는 법정이 하나 더 있습니다. Small Claims Court는 제가 한국을 떠난 지가 하도 오래돼 가지고 한국의 court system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는데 아마 제가 듣기에는 소액 청구 심판 법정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브리티시 콜롬비아에도 작은 사건, 작은 돈 문제로 인해서 일어나는 dispute를 해결하기 위해서 소액 이 말하자면은 청구 심판을 하는 그런 이 Small Claims Court라는 게 있습니다. Small Claims Court는 상당히 제약적인 그런 조건이 많습니다. 그 제약적인 조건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액수가 적습니다. 액수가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1만 불이 맥시멈이었는데 지금은 법이 바뀌어가지고 2만 5천 불까지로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2만 5천 불. 두 번째로는 지역적인 조건이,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그거는 사건이 일어난 지역을 담당하는 법정에 반드시 가서 고소를 해야만 진행을 할 수가 있지, 그렇지 않으면 진행이 안 되는 그런 시스템이 Small Claims Court. 세 번째는 고소를 당하는 사람, 그러니까 즉 defendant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를 관할하는 법정, 그렇거나 defendant가 살고 있는 그 주거 지역을 관할하는 법정이 아니면은 고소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런 제약 조건도 두고 왜 그런 액수가 적으냐 할 것 같으면은 제가 요 다음에서 그 소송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만은도 카나다에서 소송 사건이 굉장하게 많은 나라입니다. 카나다는. 원래 미국도 굉장하게 고소가 사건이 많은 나라고요. 카나다 같이 고소 좋아하는 민족도 그렇게 드물죠. 어지간하면은 오케이, I'll see my lawyer. 그렇게 하고서 문제를 벌려요. 이 나라에서. 왜 그러느냐? 자기네 물론 권리를 갖다가 protection 받는 그런 그것도 있지만은도 자기네들이 생각할 때 충분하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자신이 있다 하는 경우에만 고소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일반 사람들로서는 과연 우리가 이 케이스를 가지고서 고소 사건에 이기겠느냐 못 이기겠느냐 하는 걸 갖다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 그래서 그걸 담당해 주는 사람이 바로 변호사들 아닙니까? 바로 변호사들인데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제 경험에 의할 것 같으면은 변호사들이 사건 자체가 나한테 유리하냐 불리하느냐는 그 사람들한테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자기네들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 사건을 수임을 하느냐 못하느냐 하는 게 자기네들의 관심사지, 실제로 내가 소송을 해가지고서 내 고객이 이 케이스에서 이길 수 있느냐, 승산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거는 자기네 그 사람 말하기에 달린 거예요. Small claims 다음에 상위 법정이 Supreme Court라고 그랬죠. 근데 그 Supreme Court는 아무런 제약 조건이 없습니다. 그 무슨 소리냐면은 액수가 1만 불짜리 가지고서도 Supreme Court에다가 고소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떤 경우에 Supreme Court를 가느냐 하면은 defamation of character, 명예훼손 같은 경우. 명예훼손은 돈이 문제가 아니고 그 사람의 명예에 관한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돈 액수는 1불 청구를 하면서도 명예훼손으로서 고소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돈의 액수가 많고 적고를 불문하고 본인이 찾겠다고 하는 그 가치가 완전히 다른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territorial limitation이 없습니다. As long as somebody lives in British Columbia, you can file the suit against him. 그건 무슨 소리냐면은 그 상대방이 프린스 조지에 살건 포트 세인트 존스에 살건 내가 밴쿠버에 앉아서 그 상대방을 고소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액수의 제한이 없습니다. 2만 5천 불, 250만 불, 10 million 달러, 뭐 whatever amount, you can file the suit against him. 그걸 얘기합니다.